채소 사세요. 오늘 아침에 직접 따온 싱싱한 채소예요.
한 남자가 채소 앞에 멈춰섰습니다.
어머니, 이 채소들 정말 싱싱해 보이네요.
다 제가 직접 키운 거예요. 뭐 좀 사가실래요?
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주세요.
정말요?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2만 원만 주세요.
그럼 안 되죠. 잔돈이 없으니까 이거 받으세요.
아니에요. 이건 너무 많아요.
갑자기 나타나는 차량 한 대.
또 여기 왔어요. 여기서 장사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아들아, 이것만 다 팔면 갈게.
저기요, 어머니가 여기서 장사하는 게 당신한테 무슨 피해라도 돼요?
아저씨는 뭐 하시는 분이세요? 여기 회사 건물이고 곧 중요한 투자 미팅이 있는데 이렇게 노점상이 있으면 회사 이미지가 어떻게 보이겠어요?
아들아, 이것만 팔면 바로 갈게. 내가 생활비도 안 줘서 지금 엄마 1,000원도 없어. 아들아.
손 놔요. 지금 투자자가 오는데 우리 엄마가 노점상이라는 거 알면 누가 저랑 계약하겠어요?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요. 제발 그만 좀 하세요. 빨리 가라고요.
어떻게 어머니한테 그럴 수 있어요?
아저씨는 대체 누구세요? 왜 남의 집안일에 참견이세요? 저 바쁜 사람이에요. 둘 다 빨리 여기서 사라지세요.
이 사장님, 자료 다 준비됐습니다. 박 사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세요.
됐습니다. 투자는 취소하겠습니다.
왜요, 사장님?
평생 가장 싫어하는 게 불효하는 인간입니다. 갑시다.
사장님, 우리 아들이 말하던 그 투자자분이세요?
죄송합니다. 저는 불효자와는 절대 사업하지 않습니다.
사장님, 우리 아들이 저한테 못되게 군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먹여 살릴 식구도 있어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
아들을 위해서 무릎 꿇는 엄마.
아드님이 어머니를 이렇게까지 무시하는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감싸주실 수가 있으세요?
제 뱃속에서 나온 피부치인데 어찌 미워하겠어요. 다 제 잘못이에요.
어머니의 애절한 자식 사랑.
알겠습니다. 약속드리죠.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
사장님, 정말 몰랐습니다. 사실 저 원래 엄마한테 잘해요.
저한테 사과하지 마세요. 어머니께 사과하셔야죠.
엄마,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.
괜찮아, 아들아.
사장님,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겁니다.
좋습니다. 협력 방식은 제가 정합니다. 박 비서, 조건 설명해 주세요.
효도 행위는 상황에 따라 가격을 책정하겠습니다. 어머니와 채소 파시면 400만 원, 어머니 식사 차려드리면 600만 원, 어머니 발 씻겨드리면 2천만 원입니다.
사장님, 이건 좀.
위 행동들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하셔야 하고 인증샷을 찍어서 SNS에 올리셔야 합니다.
사장님, 채소 팔고 발 씻기는 다 하겠는데 SNS는 제발 빼주실 수 없을까요? 체면이.
그러세요. 갑시다.
아, 잠깐만요. 올리겠습니다. 올리겠습니다.
그렇게 효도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아들, 어머니의 미소가 점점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한 달 후.
지난 한 달간 사장님은 어머니와 함께 장사, 식사, 집안일을 도와드렸습니다. 약속대로 20억 원 투자금 지원해드리겠습니다.
사장님, 이 돈은 받지 않겠습니다. 대신 저희 회사 지분 20%는 약속대로 드리겠습니다. SNS를 통해 많은 분들이 제 모습을 보셨습니다. 그분들이 먼저 저와 협력하고 싶다고 하셨고 덕분에 제 사업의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. 제 인생을 바꿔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 세상에서 우리는 영원히 부모님께 빚진 존재입니다. 부모님의 세상은 너무 작아서 오직 자식밖에 담을 수 없지만 우리의 세상은 너무 넓어서 정작 부모님은 잊고 삽니다. 명심하세요. 멀리서 길을 찾지 마세요. 바로 곁에 계십니다.
효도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아들은 돈을 통해 효도의 가치를 깨달았습니다. 여러분은 부모님께 얼마나 효도하고 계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